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프롤로테라피, 즉 증식치료라고 들어보셨나요? 나이가 들면서 관절 또는 관절 주변의 조직, 인대나 힘줄이 약화되면서 퇴행성 관절 질환이나 과사용 증후군 등 관절 손상으로 만성 통증을 호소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근골격계 질환의 치료법 중에 하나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이 프롤로테라피입니다. 금강방송 TV 건강주치의에서는 이 프롤로테라피의 치료법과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그 근골격계에서 나타나는 퇴행성 변화와 어, 과사용 증후에서 사용되는 프롤로테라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우리 몸의 근골격계에서 가장 흔한 구조물이 관절이 되겠습니다. 관절은 단순하게는 뼈와 뼈끼리 연결시키는 구조물로서 여기에 관절낭과 인대 조직으로 덮여 있고 여기에 근육이 부착됨으로써 정상적인 관절 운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관절 조직이 과도하게 사용되거나 또 오랫동안 사용하는 경우에 마치 타이어가 오래되면은 닳아서 망가지는 것처럼 관절 조직과 관절 주변 조직이 닳고 해이해지는 퇴행성 변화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우리가 약물 치료를 한다든지 물리 치료를 한다면은 되게 좋아질 수도 있겠지만은 이걸로서 한계가 올 수가 있습니다. 대신 이 치료를 통해서 초기에 관절의 퇴행성 변화라든지 과사용 증후군에서 나타날 수 있는 문제점들을 조기에 해결하고자 하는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프롤로테라피는 어, 우리 모든 근골격계 질환에 적용할 수가 있는데 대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절낭이나 인대, 또 근육이 뼈에 부착하는 부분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프롤로테라피의 원리를 보면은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관절 조직에 퇴행성 변화가 일어났을 때 여기에 고농도의 포도당 용액을 주입함으로써 국소적인 염증 반응을 유발시키고 이 염증 반응을 통해 우리 체내에서 스스로 손상된 조직을 회복시키고자 하는 그런 역할을 유도하는 치료가 되겠습니다. 프롤로테라피에 사용되는 약제는 대개 오십 퍼센트 이상의 고농도의 포도당에 어, 생리식염수를 첨가하여 원하는 농도를 조절하게 되겠고, 여기에 주사 부위의 통증을 조절하기 위하여 국소 마취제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프롤로테라피는 짧게는 대개 일, 이 주 간격으로 적용할 수가 있겠고, 병변의 상태나 경과에 따라서 사 주나 그 이상 간격으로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우리 보존적 치료 중에서 프롤로테라피만이 효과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아니고, 보존적 치료의 여러 가지 방법들과 함께 적용함으로써 조기에 퇴행성 변화를 잡거나 과사용 증후군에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을 조기에 잡기 위해서 하나의 치료 방편으로서 말씀드리고자 함에 있습니다.